안녕하세요, 러브제이입니다. 음, 메디치 알파벳 자수 잘하고 계시나요, 우리 선생님들? 음, 저희 핸드메이드 러브제이 밴드에서 진행한 메디치 알파벳 패키지에 들어있는 도안집이랍니다. 오늘은 음, 예고해드렸던 대로 알파벳 순서대로 길 찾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로 A부터 오늘 시작해 볼게요. 메디치 자수로 알파벳을 놓을 때 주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으세요. 첫 번째는 일반 자수처럼 글씨의 끝에서 시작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다 놓은 다음에 뒤쪽에서 매듭을 만드실 때 조금 불편하세요. 그러니까 꼭 중간 어딘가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고요. 두 번째로는 이 글자를 막연히 그냥 아무 데서나 시작하시다 보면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떤 그림이 나왔을 때, 그림을 만났을 때 메인을 잡으시고 그 메인 부분에 매달려 있는 어떤 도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돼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A 같은 경우에는 선으로만 이루어진 부분이 있고 면으로 이루어진 부분이 있죠. 그럼 이 면으로 된 부분이 메인이에요, 여러분. 요 아이의 이 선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예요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, 자, 그럼 길 찾는 거 다시 한번 해봐 드릴게요. 메인이 되는 이 몸통부터 길을 찾아볼게요. 중간 어딘가에서 시작을 하는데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. 자, 여기가 시작점이에요. 스타트 잡으시고 한 땀을 놓으시고 건너서 한 땀을 놓으시고 가서 여기 또 한 땀 놓으시고 건너서 한 땀. 우선 이 메인의 길을 한번 가시는 거예요. 가서 한 땀 가고 한 땀 가고 가고 러닝 스티치를 이렇게 가서 한 땀, 이렇게까지 오시고 나면 이제 되돌아가는데요. 여기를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죠. 그러니까 여기를 한 땀을 이렇게 돌아가는 땀이 되는 거겠죠. 돌아가서 이렇게 돌아갈 때 얘를 만난 거예요. 여기서 실이 나왔는데 얘를 만났죠. 그럼 여기서 돌아갈 때 얘한테 가주세요. 그래서 일로 이쪽으로 가서 일로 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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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옆에 만났지만 얘는 돌아올 때 할 거예요. 하고 다시 여기까지 가서 이번에 다시 여기서 이제 끝으로 돌아와야 되겠죠. 돌아와서 제자리로 와서 여기를 들어갔다가 나오세요. 이렇게 여기서 하셔도 되고 이쪽에서 만났을 때 여기서 해결을 하셔도 돼요. 어느 쪽에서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. 하고 가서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가서 여기서 여긴 아까 하고 왔으니까 그냥 일로 넘어가면 되세요. 근데 뭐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안 하고 왔으면 이, 여기에 도달했을 때 얘를 하고 가셔도 괜찮습니다. 하고 여기를 만나지게 돼요. 와서 일로 그냥 와버리면 여기가 이 선이 사라져 버리니까 여기서 얘를 여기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요 한 땀을 해결을 하셔야 돼요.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또 만났죠? 여기서 여길로, 여기서 한 땀 건너서 일로 가세요. 그리고 다시 되돌아오면서 이쪽으로, 그리고 여길로 이렇게 이렇게 오시면 A자가 완성이 된답니다. 메디치 자수의 길찾기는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어떤 정해진 방법은 없어요, 여러분들. 한 땀 건너서 한 땀씩 갔다가 돌아오면서 이 어떤 선도 빠지지 않고 다 완벽하게 완성을 하실 수 있으시면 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저는 여기서 시작을 했지만 시작점은 각자 각자 여러분들이 어디서 시작하냐에 따라서 다르고, 메인의 그림 안에서 그거에 매달려 있는 어떤 선들을 만났을 때 걔네들을 해결하고 돌아오시면 되는 거랍니다. A 예쁘게 놔보세요.